자기는 음식 만드니까 자기가 그러더라고. 엄마 아빠랑 솔직히 얘기해서 나 음식 만드는 걸 좋아해갖고 내가 그 학교를 원했던 건 맞는데 문제는 자기는 음식 만드는 걸 좋아해서 그쪽으로 이렇게 나가려고 이렇게 마음을 잡았었는데 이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음식을 만드는 걸 배우는 게 아니고 음식 만드는 기계를 갖다가 다룬대.
아,
그래서 이게 잘못 나가면 이게 기계 쪽으로 그래서 그러더니 자기는 공돌이는 죽어도 싫다 이거야.
아,
그래서 아빠 내가 검정고시라도 봐갖고 나 내가 원하는 곳에 가고 싶어 그러더라고. 근데 이게 검정고시가 이게 말처럼 쉬운 게 아니잖아.
예.
그래서 학교를 이제 그 그만두고 지가 알바 해갖고 학원을 다니면서 검정고시를 봐갖고 학교를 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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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님 잠깐만요. 전화 좀 드릴게요. 잠깐만.
아?
야, 어, 어, 한 시 정도에 픽업할게. 아직 얘기 안
약
약 일
했어.
일 킬로미터
킬로미터 앞 시속 백
당신
전방에 백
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
아빠랑 같이 가고 싶으면 얘기하라고 그래.
과속
한
구간입니다.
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이어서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시까지 딱 준비하고 있으라고 그래. 수원 쪽에. 어, 알았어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내가
이어서 구백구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그래, 한 번씩 내가 물어. 애들 일어나 있어?
잠시 후 박스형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알았어. 그렇게 하자. 알았어. 여보.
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회장님. 예, 반갑습니다, 회장님.
경기도 이천입니다, 회장님. 제주, 제, 제주도 가려고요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예. 아니, 청주에서 갈 겁니다. 예, 반갑습니다.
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일하러 갑니다. 일주일에 이번 주도 두 번 갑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한번 갑시다. 아, 네, 회장님. 또 모시겠습니다, 형님. 네. 네.
약 일 킬로미터 앞 덕평 아이씨에서 덕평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덕평 아이씨에서 덕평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입니다.